아우.
아우,
야, 잘 나왔다, 이거. 난 오늘 티샷이 영 아닌데, 나는 오늘.
건드리는 사람 되게 싫어한다고.
오, 이거 오랜만이다.
간만에 하나 잘 맞은.
샷.
다 갔네.
야, 내리막 20에서 비거리 127은 뭐냐?
오, 오,
아, 짧어. 아, 너무 달랬어.
이것도 좀 깠다.
세냐? 아우, 왜 이렇게 까냐, 자꾸. 미치겠네.
아, 약해.
아닌데?
야가네.
땡겼는데? 약한 게 아니고.
똑바로 못 쳤어.
아, 나 저거 레이디 못 치겠어.
광형님.
너 나중에 봐봐라. 너 그 자세 되게 웃겨. 그거 <laughs> 레이디용 그 저기 퍼터 들 때.
아, 그러네. 훨씬 안정감. 안 됐다.
아우, 더 봤어. 약한 거지?
오늘은 저기 퍼터 문제가 아니라 네 몸이 문제다.
<laughs> 치면 된다며. 안 튀나간대잖아.
아, 좀 많이 나가네.
어.
존나 나가네. 오, 와, 더 짧어.
야, 이건 원래 치던 대로 잘 쳤네, 이거는. 옛날에 딱 그걸 해줬어야 돼. 한창 전성기 때.
아, 10시에서.
자, 보세요, 여러분. 저기 10시에서 2시로 가는 <laughs> 새로운 마법을 보여드립니다. 6시.
어우, 시작, 시작.
오, 막 이렇게 나오네.
아이고, 좀 땡겼는데.
나 빼.
어우, 오르막 펫.
나이스, 나이스.
오, 딱 좋은 위치네. 버티하기. 똑바로.
야, 또 걸쳐.
저, 드, 해, 저, 해.
야, 이거 해저드 빠질 공이 아니다. 3on 성공. 다 버디 찬스 아니야?
야, 좋다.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아, 약했어.
아, 오, 오 하면 안 된다 하겠어.
이거 뭐, 막 웅성웅성 하자랑 만들어가는 거야.
아, 웅성웅성 하면 안 돼.
<laughs> 뒤에서 봤으면 알려줘야 될 거야. 왜 끝에 맞는 게 대체?
아, 땡겼어.
오,
안쪽 맞았어.
아, 땡겼어.
오.
아, 이거를 버디를 못하네.
되면 샷하세요.
벙커가 캐논 같아. 꽃밭이야, 완전.
이쪽 밑으로 떨어지면은 장난 아니겠다, 그지? 오, 뒷땅으로, 뒷땅 데스.
아, 이거. 이게 좀, 이게 깔끔하게 그냥 딱 쳐야 되는데.
오, 나이스. 야, 보여줘.
야, 짧아, 이게?
야, 보여준다, 진짜 보여주네, 이 새끼.
야, 야, 매트 들렸다. 다시 들어왔어. <laughs>
<laughs> 아, 또 끝에.
43m를 어떻게 치냐? 30m보다 살짝 더 세게. 그지, 민호야?
그죠? 어허.
어허, 야, 뭐야.
뭐야, 깠는데?
여긴 까면 잘 나오더라고.
나이스 아웃이에요.
야, 못 치는 게 뭐냐, 너는.
야,
어? 아, 백스윙 뒤쪽에도 잡아주는 게 있다고. 레이저로. 앞뒤로.
아, 씨.
약에?
얼레벌레 안 간다.
야, 용서가 없구나, 저거 아주, 씨.
15.
이번엔 버디 할 것인가?
오!
오!
아니, 좀, 와.
야, 졸라, 왜 웅성웅성 거리는데 들어가지?
웅성웅성 했는데 들어갔어. <laughs> 웅성웅성 했는데 들어갔어.
나 웅성웅성 거리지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갔네.
야, 이씨, 아이지라 웅성에서 들어가네.
봐요, 들어갔다니까요. 나이스 오너.
처음으로 잡네, 씨. <laughs>
371m 거리.
근데 드라이버를 안 칠 수가 없네요.
안 칠 수가 없어.
싸움거리가 160이 넘네.
어.
이렇게 치면 나가리인데.
야, 이건 너무 갖다 댔는데?
아, 한번 죽고 났더니 <laughs> 세 개를 못 치겠어.
남자지.
수행할 차례입니다.
왜?
이런 남자지. 어디 새가슴처럼 맞춰준다고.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합니다.
아, 네.
오, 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갔어요.
어, 살았어?
그래도 오빈 아니야.
아.
그래도 오빈 아니야.
아, 달래 친다고 아까부터 계속.
아, 그러니까.
아우, 야, 이것도?
아니야, 이거 잘 가.
이건 괜찮나?
아, 이게 죽진 않겠지. 어떻게 이게 죽어.
아, 씨, 137?
너무하네.
뭐야, 씨발.
잘 가.
해저드보다 내가 더 많이 나왔어? <laughs> 이런 X같은.
오른쪽이 오비라인
야, 이거 183? 야, 이거 씨, 뒷땅 나면 좆되는데? 아이고, 씨, 자식아!
Penalty area.
멀리 갔었는데.
반 좋아. 야, 씨, 그 와중에 또 붙여. 대단하다.
잠깐만. 너 아니야.
그러네. 감사합니다.
뭐야, 너 해줬던데 61 준 거야, 그럼?
오, 박수 소리 나오는데? 야,
어?
이거 가다
근데, 아, 또 짧어. 아, 왜 이렇게 많이
어, 뒷땅?
마는데?
또.
이건 너무 짧아.
누구는 티샷이 180이 나왔고, 이건 해줬봤는데 63을 주지. 거리감이 또 맞는다, 잉.
아이, 어?
타코폴이매.
지자스.
그러니까 제가 긁어야 된다니까, 짧은 거는?
지자스.
써요.
야, 이것도 실 뻔했어. 내가 15,000원 냈어. <laughs>
아, 이 그지같이 맞았어.
오.
Penalty area.
아, 이거 어디다 치는겨?
어? 이건 죽었는데? 오비인데?
아,
오!
오, 다시 오는 줄 알았어.
오! 오! 저기 벗어나면 사는 건가? <laughs> 건 하나 터트리는데?
하이브리드가 하나도 안 맞네.
해저드의 오비? 야. 아.
아, 거기 아니야.
어?
고구마가 안 맞아.
아,
야, 그렇게 세게 쳤는데도 그래? 아이고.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 들어간다.
아이. <laughs>
맞네?
야, 그래도 씨, 오비는 아니잖아.
앞대가리만. 오.
오.
야, 살았어.
야. <laughs>
<laughs> 야, 누군 살려주고, 씨발.
아, 이거 한다고?
야, 이거 심한 거 아니에요, 이건?
야, 박수 소리. 오, 나이스, 나이스.
아까도 이렇게 부셔서 투포 했어. 퍼팅이 안 좋으니.
아, 너무 세게, 너무 세게 쳤다.
어우.
가냐? 아유, 크고 좋아.
어우.
아, 이거 못 넣으면은 양인데?
아까 높이 뜨길래.
이건 하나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자.
야!
오.
오.
땡겼지?
아.
2번이었네.
어우, 씨.
어디 가?
아니요.
모르지 또 어디 가는지 내가. <laughs>
야, 죽어!
나한테 물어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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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살았어, 씨.
어디 가는지는 나한테 물어봐. 물어봐, 이 새끼.
확인.
됐다.
왜? 어?
어?
잘 나왔어. 여긴 사는 길이야, 여기는. 여긴 사는 길이야.
오! 아씨. 되는데.
어?
어? 야, 저렇게 놓고 똑같이 우리 쪽으로 올 거면? 이거 죽었는데?
아, 죽었어?
야! 와! <laughs> 야.
봤지?
100% 죽은 건데, 이번에.
할 말이 없다.
어우, 잘 쳤어. 야, 이를 악물고 친다, 새끼.
어우.
옛날에 픽 웃고 그냥 말하는데. <laughs> 흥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우. 박수 소리? 아우, 크고 좋아.
아이고.
아우, 나이스, 나이스.
오, 아니다.
레디야.
야, 이런 식으로 멀리건을 쓰나?
아.
아, 뒷땅이에요.
욕심냈어, 그냥.
버디.
붙이기만 하고.
<laughs>
옛날처럼 그냥 붙이기만 하고.
버디 하자, 버디.
오. 아, 웅성, 웅성, 웅성. 웅성, 웅성.
사실 쫄아가지고 요번에 너무 살살 쳤어.
아, 씨. 너무 많이 봤나?
그런 것 같아.
답답하지가 않아. 어.
내가 전에, 아, 나 50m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어 했더니 30m보다 조금 더 세게 쳤다고 생각 치세요.
어.
<laughs>
근데 그때부터 다 붙어.
근데 희한하게, 어? 어? 그런데? <laughs> 이러면서.
그래도 잘 가죠.
잘 가더라.
차라리 이거 백스윙 치는 거보다 그냥 그렇게 치는 게 훨씬 낫고.
어우, 다행이다.
야, 잘 친다. 어?
근데 저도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똑바로.
딱 한 번 나왔어. 오, 오.
힘 좀 썼어.
야.
아, 얇게 맞았어. 아. 아우, 좀만 더. 와, 높다, 높아. 어우, 샷.
지영이도 그냥 아이언 치네.
야.
아우, 높다, 높아. <laughs>
아, 뭐야. 이거밖에 안 나가.
아우, 샷.
아유, 잘 나왔다.
Good shot, good shot. 그거 뭐 돌리는 거 있다며.
아케이드?
응. 아우, 나이스. 혼자 올렸어, 씨.
혼자 3 on? 오, 72, 60도 짤각이다.
야. 60도 풀스윙 하면 짤각이야?
응, 짤각.
어우, 좀 깠는데?
많이 깠어. <laughs>
백스핀! 넘어가죠! 어우, 씨.
50m 어떻게 치느냐? 30m보다 더 쉬게. <laughs>
아, 이게 무슨 논리요, 대체?
이거 봐요. 잘 가죠?
야, 씨, 그 느낌이 뭐야, 대체? <laughs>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뭐 그런 뭐 이렇게 그런 뭔가 좀
하면 돼요, 그게.
아니,
스페셜한 something이 있어. <laughs>
어떤 느낌이요? 그러네. 좀 덜 보고 쳐야 되네.
다시 가까운 거 덜 보셔야 돼.
진짜 사람 배워야 돼.
그럼 사람은 배워야지. 나가진 않았네. Concede 파.
맨날 2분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예, 아케이드 게임. 뭐 10,000원 부족하다고?
네.
5, 3, 2 뭐 이렇게 해.
네, 알겠습니다. 5, 3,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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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지. 똑딱, 똑딱. 똑딱, 똑딱, 똑딱. 똑딱, 똑딱.
어디 떨어지는 거야? 보여야지. 설마 가운데?
야, 씨.
야, 미친 거 아니야?
파울이야?
뭐야? 25죠?
25. 오!
야. 9점, 9점, 9점?
근데 쳤어요.
이씨, <laughs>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어려워요. 그러니까 되게 어려워요.
너 너무 쉽게 본다. 3점.
아이씨!
<laughs> 거봐. 쉽지 않다니까.
이런 씨발 3점?
아이, 재밌다. 오늘도 줄게.